오늘 배울 내용은 삼각함수 그래프, 알겠지? 저번 정의에 이어서 이제 그래프인데 요거는 선생님이 몇 가지 주제로 나눠가지고 설명을 할게요. 자, 첫 번째 보시면 주기, 요 주기랑 관련돼 있는 건데, 자, 너희들이 fx 플러스 p가 fx래. 이거 해석할 수 있으셔야 돼. 요거 이제 함수 단원 배울 때 선생님이 설명했던 거잖아. 자, 얘를 주기가 p인 함수라 그러면 틀려. 알겠지? 그럼 뭐라고 해석하느냐? P마다 반복된다라고 얘기하면 맞아. 그렇지? 자, 요 식을 만족하는, 이 식을 만족하는 요 P값이 최소의 양수라고 할 때만, 그때만 주기가 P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말이 없으면 무슨 뜻이라고? P마다 반복된다라는 의미밖에 없는 거야. 알겠지? 왜냐하면 이게 뭐야? 무슨 뜻이야? FP가 여기다 양변에다 X 대신 P 넣으면 F2P랑 동일한 값이지. 그 다음에 X 대신에 또 2P 넣으면 F3P랑도 같은 값이고, 이렇게 돼버려 얘들아. 알겠지? 이게 P마다 반복된다라는 거지 주기가 P라 그러면 안 돼. 왜? 주기가 만약에 얘들아 1인 함수가 있다고 치자. 알겠지? 얘 2씩 끊어봐. 2씩 끊어도 2씩 만족하잖아. 알겠지? 그렇다고 주기가 2라고 얘기 안 하지요. 알겠지? 근데 2씩 끊었을 때 반복되는 게 최소의 양수라고 했을 땐 주기가 2인 게 맞는 거지. 맞지? 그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고, 두 번째로는 뭐가 있냐면 주기를 직접 구하는 문제도 있지만 주기를 대입한 함수값을 물을 때가 있어요, 얘들아. 예를 들어 F100p 값 구하시오 이런 식으로. 알겠지? 그럼 이런 경우는 니네가 어떻게 이해하시냐면, 물론 뭐 주기를 직접 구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알겠지? 근데 좀 그 드문 경우고, 일반적으로는 요거 이용하는 거야. 야, F100p도 이거 아니야? 그지? 똑같단 말이야. 근데 잘 봐. 여기서 요 FP를 구하려면 우리가 여기다 X 대신 0 넣으면 된단 말이야. 그럼 FP가 될 거고 F0이 되겠지. 즉 이 모든 값과 F0의 값이 동일하다고. 그래서 주기랑 관련된 값을 물어보면 뭐다? F0의 값을 묻는 거랑 똑같은 문제라고. 이해하시죠? 이것도 시험 문제 나옵니다. 알겠지? 같이 기억해 두시고, 세 번째, 주기랑 관련해서 얘도 주기함수고 얘도 주기함수야. 더하든 빼든 곱하든 나누든 다 뭐야? 주기는 얘와 주기, 얘의 주기와 얘의 주기의 최소 공배수라고 이해하시면 돼. 알겠지? 얘 주기가 만약 2야, 얘 주기가 3이야. 그러면 더하든 빼든 곱하든 나누든 요 사칙연산을 한 주기는 요 두 개의 최소 공배수라고. 그래서 6이 되겠지. 아시겠죠? 요게 이제 뭐 사칙연산에 대한 주기인 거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랑 관련해서는 코사인에다 코사인 합성해볼래? 이거 주기 물어봐. 너 코사인에다가 사인 합성해볼래? 이렇게 돼. 자, 니네가 여기서 이제 기본적인 베이스가 뭐냐면 코사인이라는 것은 우함수 성질이지. Y축 대칭 함수입니다. 그지? 그래서 우함수 성질을 가져. 그 다음에 사인은 기함수 성질이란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x랑 동일해. 이걸 가지고 해석을 해줘야 돼. 알겠지? 무슨 얘기냐? 코사인은 여기다 1을 대입하든 마이너스 1을 대입하든 똑같은 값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코사인을 대입하든 사인을 대입하든 얘들아, 자, 코사인 그래프가 내 코사인 주기가 원래 2파이잖아. 그지? 얘 주기가 2파이라 그래서 얘 주기가 2파이라 그러면 틀려. 알겠지? 코사인이 이렇게 되지. 이렇게. 자, 이렇게 된다고 치자. 근데 요 부분 잘 봐. 야, 이 값을 코사인에 대입한 거랑 여기다 대입하는 거랑 요 값을 코사인에 대입하는 거랑 어때? 값이 동일할 수밖에 없다고. 양수를 대입하든 음수를 대입하든 값이 같다고, 코사인은. 그래서 이걸 대입한 값이나 이걸 대입한 값이나 동일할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주기가 코사인 있지. 여기다가 코사인을 넣든 사인을 넣든 이 주기는 뭐가 되는 거야? 그대로 파이입니다, 이거는. 알겠지? 아, 이거 대입한 거나 이거 대입한 거나 값이 똑같다며. 그래서 파이마다 반복일 수밖에 없는 거지. 맞지? 근데 사인 봐봐, 그럼. 사인은 얘랑 반대 개념이지. 여기다 1 대입하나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나 이 사인은 값이 다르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얘 주기가 그대로 2파이지. 그래서 얘 주기도 그대로 2파이가 될 수밖에 없어. 이게 우함수와 기함수의 성질 중에 하나야. 알겠지? 요건 뭐 기본 개념이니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해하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요 그래프에서는 선생님이 몇 가지만 설명을 할게. 첫 번째로는 탄젠트지, 탄젠트 얘들아. Y equal a 탄젠트 bx 플러스 c 플러스 d라는 함수가 있다고 칩시다. 뭐 그래프, 기본적인 그래프라든가 이런 거는 너희들이 다 그릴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생략을 하고, 이 탄젠트에서 제일 중요한 건 얘들아 점근선이야. 알겠지? 요 점근선과 관련된 문제가 잘 나와. 점근선 구하시오. 알겠지? 안 어려워 하나도. 잘 봐, 어떻게 판단하나? 니네가 기본적인 탄젠트 있지? 얘의 점근선을 구하고 싶어. 탄젠트 그래프 생각하시면 돼. 처음에 점근선이 나타나는 게 2분의 파이 아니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지, 그지? 그리고 얼마마다 반복되니 탄젠트는 파이마다 반복되지. 그래서 이게 점근선이야. 알겠지? 그럼 잘 봐.
그럼 얘의 점근선은? 얘의 점근선을 물어본단 말이야. 알겠지? 그럼 얘의 점근선은 뭐냐? 이거 P로 치환해 볼래? 그럼 얘들아, P의 점근선이 위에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P가 뭐라 그랬어? 2x지. 그럼 이거 2만 넘기면 돼. 그게 바로 점근선이야. 즉 다시 얘기해서 무슨 식이 나오든 아무 상관이 없다고. 알겠지? 얘도 동일하다고. 요놈의 점근선을 물으면 얘를 치환한 거의 점근선이 얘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저 bx 플러스 c라는 놈이 점근선이 뭐면 된다고? n파이 뿔마 2분의 파이면 된다고. 그래서 c 넘기고 b 넘긴 게 바로 점근선 답이야. 알겠지? 그래서 요거는 꼭 기억을 해놔야 돼. 시험 문제, 심화 문제로 굉장히 잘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서는 그래프 그리는 거 중요 그래프인데 여기 이제 뭐 합성하고도 연결이 돼. 알겠지? 니네가 나중에 더 심화를 배울 땐 뭘 배우냐면 사인 사인 1, 1 라디안이야. 그 다음에 사인 코사인 1. 이거 나중에 니네 선생님이 심화 문제로 한번 설명을 해줄 거야. 코사인 사인 1, 코사인 코사인 1. 이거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돼. 알겠지? 그래프 그려야 되는데 그거의 기초가 되는 게 다음 페이지 보시면 5페이지 보시면 돼, 얘들아. 5페이지 보시면 4번 있지, 4번. 요 4번인데 요 4번도 그 그래프 그거의 기본이 되는 거야. 이거 다 그래프 그릴 수 있으셔야 돼. 합성 그래프잖아. 그치? 그럼 합성 그래프는 뭐가 필요하느냐? y equal x 필요합니다. 알겠지? 선생님이 요거 하나 그리는 것만 설명해 줄게. 요거 점. 그 다음 요거 나타낼 수 있어. 자, 얘는 어떻게 하냐면 8분의 파이를 코사인에 대입한 거야. 그지? 8분의 파이를 코사인에 대입한 요 값 있지? 요 값이 바로 뭐야? 코사인 8분의 파이지. 그리고 나서 뭘 할 거냐면 얘를 이 x축으로 옮길 거야. 그래서 그걸 다시 어디다 넣을 거야? 사인에다 넣을 거라고. 알겠지? 그럼 얘를 x축으로 옮기기 위해서 바로 y equal x가 필요한 거야. 그럼 쭉 가. 그럼 y equal x랑 만나는 요 값 있지? 여기가 바로 코사인 8분의 파이라는 거야. 얘를 다시 어디다 넣은 거야? 사인에다 넣은 거니까 바로 요 뒤에 좌표가 요 놈의 좌표인 거지. y값. 이해하시죠? 이런 식으로 다 표현할 수 있다고, 그래프 자체가. 근데 이거 그래프 그리는 게 좀 많이 어려워, 니네가. 알겠지? 사인과 코사인 정확히 그리셔야 돼. 알겠지? 요 물론 만나는 게 4분의 파이지만 요 그래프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나중에 선생님이 심화 내용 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일단 이렇게 그래프 합성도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이 연결해서 이제 삼각함수 그래프 합성인데 요거는 선생님이 하나를 예를 들어 줄게. 요 유제 7번 볼래? 8페이지에 유제 7번을 보시면 되는데, 자, fx 주어지고 gx가 sin x래. 합성하는 거 요거 뭐 예전에도 선생님이 합성함수 설명해 줬지만 x, fx, gfx 요 단계 거치시면 됩니다. 알겠지? 자, 요렇게 봐. 근데 얘가 주기함수지. 그럼 다 그릴 필요 없고 하나만 해. 알겠지? 너네가 구하기 편한 0하고 2파이만 알아볼까? 나머지 똑같이 반복일 거니까. 자, 0일 때 0이지. 2파일 때도 0인데 얘가 어디까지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지. 그지? 2파이까지 올라간단 말이야, 이 값이. 그리고 이렇게 바라봤을 때 이게 정의역이지. 그걸 어디다 넣어? G에다 넣을 거야. 그럼 G 함수를 아시면 되겠네? G가 사인이란 말이야. 그지? 그리고 0에서 2파이까지 갈 거니까 이렇게 됩니다. 알겠지? 자, 그럼 보자. 0일 때 사인 0이지? 0일 때도 0입니다. 근데 0에서 2파이까지 가다가 이 값에서 0이 되는 것 뿐인 거잖아. 어쨌든 0에서 2파이까지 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가라고. 그럼 이렇게 변화될 거지. 0에서 쭉 가서 이렇게 올 거라고. 알겠지? 그럼 됐잖아. 이 범위일 때 이거 그리면 되는 거잖아. 그 다음 반복 아니야, 계속. 알겠지? 그럼 0에서 2파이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럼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 돼. 똑같이. 알겠지? 똑같이 왔다 갔다 거리면 뭐가 돼? 사인 그래프지요? 그럼 얘랑 동일한 거야. 이런 식으로 찾아내는 거야. 합성 그래프도. 알겠지? 나머지 문제들도 동일한 방법으로 풀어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삼각함수, 역함수. 역함수인데 얘들아, 물론 뭐 역함수가 알고 있으면 좋은데 사인의 역함수를 아크자를 붙이면 되냐. 아크 사인. 코사인 역함수를 아크 코사인, 탄젠트는 아크 탄젠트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배우는, 너희들이 배우는 이 역함수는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야. 뭘 가지고 푸냐면 바로 이 성질. 알겠지? 성질 가지고 푸는 거야. F inverse A가 B래. 그럼 어떻게 바꾸니? FB는 A라고 바꾸지. 이거를 이렇게 바꾸는 것도 알고 계셔야 돼. 알겠지? 그럼 봐. 사인도 동일합니다. 사인 A가 B래. 그럼 역함수 이용하면 뭘로 바꿀 수 있어? A는 사인 inverse B라고 바꿀 수 있다고. 이해 가니? 그래서 이 성질을 가지고 문제를 풀면 돼, 그냥. 알겠지? 그리고 역함수의 대다수 문제는 다 치환이야, 치환.
알겠지? 치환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단 말이야. 알겠지? 이게 이제 대표적인 문제인데, 알겠지? 역함수에서 삼각함수, 역함수랑 관련해서 이 문제가 가장 대표적이야. 알겠지? 요거 있죠, 요거. 그냥 치환하면 돼. 이거 xy로 놔. 이렇게. 알겠지? 그럼 xy로 놓으면 g가 뭐라 그랬어? sin inverse입니다. 그지? 그리고 바꿀 수 있지. sin x가 a. 여기 똑같네. sin y가 b. 그럼 이식 내가 바꿔볼게. X 플러스 y는 2분의 파이라며. 알겠지? 그리고 뭐해? 요거 sin x가 a고 sin y가 b래. 알겠지? 그 다음에 요거 주어졌지? 이거 하나 대입하면 돼. 대입해봐 여기다가. 그럼 sin 뭐야? Y 대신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 대입하시면 되지. 자, 요거 90 곱하기 1이지? 짝 홀수네? 그럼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면서 이가 가져오고 1사분면이니까 부호 안 바뀔 거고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럼 이거 제곱이랑 이거 제곱 더하면 1 나와야지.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얼마? 1. 이런 식으로 풀어낸다고. 이해하시죠? 요게 이제 역함수. 역함수는 뭐다? 성질을 이용해서 풀으라는 뜻입니다. 역함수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아시겠습니까?